이동식 에어컨은 창문만 있다면 설치 환경에 제약이 없으며 별도의 비용이 들지 않고 설치도 간편한 장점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벽걸이와 창문형의 대안으로 찾고 있습니다. 특히 이사를 자주 하거나 실외기 설치가 어려울 때 공간이 좁은 원룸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러나 이동식 에어컨 구매 시 어떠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고려하여 선택해야 할지 어려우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동식 에어컨 구매 시 고려사항을 알아보고 추천 제품 3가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동식 에어컨 구매 시 고려사항 첫 번째는 냉방 효율입니다. 먼저 덕트 구성에 따라 냉방 효율의 차이가 있는데요. 덕트는 싱글과 듀얼이 있습니다. 싱글 덕트는 실내와 실외 공기가 섞이다 보니 음압이 발생하여 냉방 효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반면 듀얼 덕트는 한쪽에서 외부 공기를 흡입한 다음 다른 한쪽에서 실외로 배출하여 음압이 발생되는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 즉 일반 에어컨처럼 내기와 외기가 섞이지 않아 냉방 효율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물론 싱글 덕트도 충분히 시원하다는 반응도 많지만 조금이라도 냉방 효율이 좋은 제품을 원한다면 듀얼 덕트를 추천합니다. 인버터 방식 또한 냉방 효율이 좋습니다. 인버터는 주로 스탠드형 또는 벽걸이에 적용되는 방식으로 냉방 효율이 좋고 전기요금이 절약되어 최근 출시되는 에어컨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대부분 인버터가 아니지만 LG 휘센 제품은 예외적으로 인버터 모터를 탑재하여 냉방 효율이 우수하며 전기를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음입니다. 이동식 에어컨은 다른 방식의 에어컨에 비해 소음이 큰 것이 단점입니다. 따라서 소음이 작은 제품은 없지만 최근 1, 2년 이내 출시된 제품이 비교적 소음이 작은 편입니다. 다음은 이동식 에어컨 추천 베스트 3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성비 제품으로 미니아 이동식 에어컨을 추천드립니다. 싱글덕트 제품이며 가격은 40만원 후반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냉방 효율 3.0 이상으로 효율이 좋은 제품이며 전기세를 절감할 수 있는 저전력 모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오토 스윙 기능이 탑재되어 공간 전체에 냉기를 빠르게 퍼뜨릴 수 있으며 하단부에는 내방향 바퀴로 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원격 리모컨을 통해 멀리서도 조작이 가능하며 타이머 설정은 1시간 단위 최대 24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모든 부속품이 국내 생산으로 부속품 문제없이 빠르게 AS를 받을 수 있으며 1년 품질 보증을 지원합니다. 색상은 블루, 실버, 블랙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가성비 이동식 에어컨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쿠오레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듀얼 덕트 제품이며 가격은 50만원 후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듀얼 호스를 통해 외부의 뜨거운 공기 유입을 막아 시원한 공기가 실내에 계속 유지되어 냉방 효율을 높였습니다. 이 제품은 수분을 증발시키는 응축수 자동 증발 시스템이 있어 번거롭게 수동 배수를 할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다만 장마철과 같이 습도가 높은 시기에는 물이 모이는 속도가 증발 속도보다 빨라 만수 표시가 자주 생겨 물을 빼줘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취침 시에는 스마트 취침 모드를 통해 수면 시간 동안 최적의 온도를 유지해줍니다. 시간 설정은 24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상하로 냉기를 확산시키는 에어스윙을 지원하며 바퀴는 이동식으로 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듀얼덕트 이동식 에어컨으로 추천합니다. 마지막 추천 제품은 LG 휘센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듀얼 인버터 모터를 탑재하여 강력 냉방 시에도 일반 이동식 에어컨 대비 에너지를 최대 29% 절약할 수 있습니다.
냉방 시 생기는 수분을 자체 증발시키는 방식으로 물통을 비울 필요가 없어 편리하며 44리터 대용량 제습으로 습도가 높은 날에는 제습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사용 후에는 내부에 습기가 남아있어 관리를 잘 해줘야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에는 AI 건조 기능을 통해 냉방 종료 시 자동으로 송풍으로 전환하여 열교환기에 남은 수분을 제거해줍니다. LG 띵캠 연결을 통해서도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집에 도착하기 전 미리 에어컨을 작동하거나 사용 전력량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70만원 중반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이 좋고 부가 기능이 가장 우수한 이동식 에어컨으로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이동식 에어컨 구매 전 고려사항과 추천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